안녕하십니까. 2022년 3월 30일 수요일 오늘의 베트남 뉴스입니다. Máy bay hạ cánh xuống sân bay Chu Lai liên tục bị chiếu đèn laser. 줄라이 공항에 착륙하는 비행기가 연속적으로 레이저 조명 발사 공격을 당했습니다. 호치민시에서 줄라이 공항으로 돌아가는 비행기는 연속적으로 레이저 조명에 비춰짐으로 해서 착륙 과정에 있는 조종사에게 영향을 주어서 비행 안전에 심각하게 위협을 주었습니다. 3월 29일 꽝응아이의 빈선현의 인민위원회 주석인 보반돔 씨는 꽝남의 줄라이 공항에서 착륙 시에 비행기가 레이저 조명에 비춰지는 사건을 조사하고 추적해서 연구하라고 경찰에게 하달했다고 말했습니다. 돔시에 따르면 빈선현의 인민위원회는 접근구역 32에서 비행기가 조명에 비추어지는 사건에 연관된 줄라이 공항 항무의 공문을 받았다. 접근구역 32는 빈선현에 접해 있는 구역입니다. 비행기에 레이저를 비추는 영향은 각 비행편의 착륙 과정에 영향을 줍니다. 이것은 비행안전에 위험을 야기시키는 심각한 사건이므로 현의 인민위원회는 앞으로 이런 경우가 일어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조사하고 상황을 파악하도록 경찰에게 지시했습니다. 자, 다음 소식입니다. Phó Chủ tịch thành phố Hồ Chí Minh Lê Hòa Bình qua đời do tai nạn trên đường đi công tác. 호치민시 부주석인 레화빈 씨는 출장차 도로에서 재난을 당하여 별세하였습니다.
Ô tô chở ông Lê Hòa Bình và một người khác đi theo hướng từ thành phố Hồ Chí Minh về Tiền Giang. Khi đến địa phận huyện Bến Lức, Long An, xe nổ lốp sau và bị lật ngang, cả ba người trên xe bị thương nặng. Ông Lê Hòa Bình được đưa đi cấp cứu tại Bệnh viện Đa khoa Long An trong tình trạng nguy kịch. Dù được các bác sĩ tận tình cứu chữa, nhưng do bị thương quá nặng, khi đưa vào bệnh viện đã ngưng tim, ngưng thở, nên ông Lê Hòa Bình không qua khỏi. Đến 11 giờ 30 phút ngày 29 tháng 3, Chủ tịch Ủy ban nhân dân
교통경찰국에 따르면 롱탄에서 여우야이와 호치민시에서 중렁까지의 두 개 고속도로에서의 별도 통계에서 타이어가 터지는 사고는 0.94%를 차지합니다. 3월 29일 밤 공안부의 C08의 교통경찰국 지도자는 2021년 초부터 지금까지 호치민시에서 중렁과 호치민시에서 롱탄 여우야의 두 고속도로에서 106건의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106건의 교통사고가 일어남으로 해서 10명이 죽고 36명이 부상을 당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짤막한 오늘의 베트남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